카니발 3세대입니다. 인산철 배터리 300A 들어갔습니다. 주행 충전기 60A 들어갔고요. 인버터 3kW 들어갔습니다. 여기도 수납함입니다. 전체가 다 수납함입니다. 냉장고 밑에는 수납함입니다. 템퍼 달린 경첩이고요. 자, 여기 수납함. 자, 1층은 다 수납함입니다. 여기도 수납함. 긴 것들 여기다 둘 수가 있겠죠? 거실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테이블은 두 개나 나눴어요. 한쪽은 테이블로 쓰시고 한쪽은 놓으실 수 있고, 전자레인지, 냉장고 앞뒤로 슬라이딩 됩니다. 운전하실 때는 뒤로 밀고 캠핑하실 때는 지금처럼 앞쪽으로 밀은 상태입니다. 지금은 냉장고를 뒤로 슬라이딩 시킨 상태입니다. 공간이 많이 남죠. 의자를 뒤로 접히시고 운전하시면 됩니다.